올해 9월 아이폰 16 시리즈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이폰은 언제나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큰 주목을 받죠. 오늘 영상에는 아이폰 16의 색상, 디자인, 스펙, 카메라 정보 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색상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16의 색상은 블랙, 그린, 핑크, 블루, 화이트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옐로우 색상이 화이트로 바뀐 점이 특징적입니다. 이번 모델도 옅은 파스텔 톤 색감을 잘 살려 개성 있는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디자인 및 스펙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폰 16 프로 모델에서는 디자인에 큰 변화는 없지만 새로운 색상과 개선된 티타늄 소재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는 프로 모델의 품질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전통적인 무음, 벨소리 버튼이 스위치 형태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폰 16 프로는 화면이 커질 예정이며 A18 프로 바이오닉 칩이 탑재되어 성능이 크게 향상됩니다. 최대 2TB의 저장 공간 확장과 AI 기능 개선도 포함되어 사용자에게 더욱 뛰어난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카메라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각선 카메라 배치와 정사각형 카메라 범프 대신 세로로 배치된 카메라와 타원형 카메라 범프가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프로 모델들이 특히 주목받을 것 같습니다. 메인 카메라 화소가 4800만으로 증가하고 초광각 렌즈도 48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더 넓은 화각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사용자들에게 많은 편리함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약 10만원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고가 상승 소식에도 불구하고 부담을 덜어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휴대폰 성지, 인생폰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일반 매장, 공식 대리점과는 반대로 공시지원금, 선택약정 할인 외에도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30만원에서 최대 70만원까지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그 외 휴대폰 성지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통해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